안녕하십니까? 브랜드 마케팅 기획자 이아연입니다. 지금부터 2025년 하이브 rebranding Your World 제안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본 제안은 하이브의 구조적 과제를 해결하고 K-POP 4세대 팬덤의 새로운 요구에 부응하여 다음 단계로 나아가기 위한 전략적인 rebranding 방안입니다. 여러분은 하이브가 짧은 시간에 1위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 비밀은 바로 하이브가 집중한 세 가지 전략에 있습니다. 바로 멀티 레이블 전략을 통한 확장, 플랫폼 기반 전략을 통한 연결, 그리고 글로벌 확장 전략을 통한 선점입니다. 그 결과 하이브는 4년 만에 모든 영역에서 압도적인 성과를 기록했습니다. 2025년 기준 연 매출은 약 2.5조 원에 달하며 30팀 이상의 아티스트를 보유하고 위버스 플랫폼은 245개국에서 서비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놀라운 성과 이면에는 우리가 해결해야 할 구조적 과제가 존재합니다. 첫째, 보시는 바와 같이 특정 핵심 레이블을 중심으로 수익 집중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레이블별 고른 성장의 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둘째, 현재 멀티 레이블 간 연결이 분절되어 있어 잠재적 시너지가 충분히 발휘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이브는 현재 압도적인 성과를 내고 있지만 동시에 명확한 구조적 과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의 다음 단계는 이 구조적 과제를 해결하고 4세대 리더십을 다지기 위해 브랜드 리뉴얼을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앞으로 무엇에 집중해야 할까요? 바로 팬덤입니다. 4세대 팬덤이 하이브에게 기대하는 새로운 경험은 무엇일까요? 저는 팬덤의 핵심 니즈를 페르소나에 설정하여 그들의 목소리를 들어보았습니다. 첫 번째 팬은 멤버의 개성과 이야기가 담긴 시리즈형 콘텐츠를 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팬은 위버스에서 라이브를 더 빠르고 편하게 보며 실시간 연결감을 즉시 느끼고 싶어 합니다. 세 번째 팬은 다양한 오프라인 경험을 원합니다. 그렇다면 현재 K-팝 팬덤은 아티스트와 어떤 방식으로 연결되고 참여하고 있을까요? 데이터를 보시면 스트리밍 및 동영상 시청, 굿즈 구매 등 소비형 활동이 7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72%는 팬덤이 아직 수동적 소비에 머물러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4세대 팬덤은 이미 그 이상을 원합니다. 이제 하이브는 이 소비의 경계를 넘어 4세대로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혁신과 4세대 리더십을 위해 하이브는 팬 소통을 강화하고 새로운 브랜드를 모색해야 하고 창의적으로 연결되는 팬 경험을 만들 구체적인 방안이 필요합니다. 저는 4세대 전략 방향을 위해 빅3 경쟁사를 분석했습니다. 각 사에서 도출한 벤치마킹 포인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SM에서는 체계적인 세계관 기반 콘서트 운영을, YG에서는 아티스트 매력을 극대화하는 스타 중심 마케팅을, JYP에서는 자사 팬덤 앱 기반의 편의성 증대입니다. 따라서 하이브 4세대 리뉴얼 전략은 수동적인 소비를 넘어 연결, 참여, 경험 중심의 새 패러다임을 기획했습니다. 이제 이를 완성할 5가지 핵심 아웃풋을 제안합니다. 첫 번째 핵심 아웃풋은 연결 파트의 슬로건 변경입니다. 새로운 슬로건은 바로 하이브 Your World입니다. 이는 We Believe in Music이라는 과거의 하이브를 넘어 팬과 연결되는 새로운 경험, 하이브 Your World 슬로건으로 시작됩니다. 두 번째 핵심 아웃풋이자 연결 전략의 핵심인 브랜드 필름을 제안합니다. 먼저 Your World 통합 마케팅 전략 제안입니다. 프로젝트명은 Your World, 하이브가 연결하는 당신의 세상입니다. 장르는 다큐멘터리 형식의 브랜드 필름이며 기존 하이브 레이블 유튜브 채널을 활용해 release할 것입니다. 이 2분 브랜드 필름의 핵심은 하이브 Your World라는 새 슬로건을 팬들에게 각인시키는 것입니다. 기획 의도는 새로운 브랜딩의 시작을 알리고 팬과 아티스트의 연결을 핵심 IP로 만듭니다. 이를 통한 기대 효과로 팬덤의 몰입도를 높이고 하이브의 글로벌 경험을 확장시킵니다. 이 기획 의도를 2분짜리 연결서사 스토리보드로 풀어냈습니다. 흑백에 고립된 연습실에서 시작해 아티스트의 행동으로 생생한 컬러로 전환됩니다. 다음으로 위버스 채팅창과 응원봉 물결을 교차해 팬덤과의 연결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은 맞닿은 손 위로 하이브 Your World 슬로건이 떠오르며 새 비전을 선언합니다. 브랜드 필름의 메시지를 팬덤과 대중에게 효과적으로 각인시키기 위한 노출 전략입니다. 먼저 유튜브입니다. 하이브와 레이블 채널 대표 영상으로 설정하고 2주간 집중 push하여 신규 유입자에게 새 비전을 각인시킵니다. 다음은 위버스입니다. 앱 최상단 및 라이브 시작 전 광고로 핵심 팬덤에게 반복 노출시킵니다. 오프라인에서는 콘서트 오프닝 필름으로 상영해 현장에서 강력한 서사를 전달합니다. 마지막으로 15초 숏폼 하이라이트로 일반 대중에게도 viral을 유도합니다. 세 번째 아웃풋, 참여 파트의 위버스 앱 개편입니다.
먼저 참여를 더 가깝게 만들기 위한 위버스 라이브 개편입니다. 기존에 여섯 번째에 있던 라이브 메뉴는 접근성이 떨어졌습니다. 이를 두 번째로 전면 배치하여 앱 접속 즉시 아티스트와의 실시간 연결을 강화했습니다. 단순히 라이브 메뉴를 앞으로 옮기는 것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라이브 접근성 개선입니다. 기존에는 방대한 라이브 콘텐츠 속에서 특정 멤버를 찾기 어려웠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멤버별 필터 기능을 신설합니다. 이제 팬들은 원하는 멤버의 라이브만 즉시 필터링하여 참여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랩 신설입니다. 팬의 아이디어가 곧 콘텐츠가 되는 플랫폼입니다. 아티스트가 주간 토론의 주제를 내면 팬이 아이디어 존에서 기획합니다. 채택된 팬에게는 리워드를 지급해 참여 가치를 높여 팬덤 몰입의 선순환을 만듭니다. 온라인에서의 참여는 오프라인으로 확장됩니다. 네 번째 핵심 아웃풋, 오프라인 전략인 하이브 콘서트 기획입니다. 제가 제안하는 콘서트의 이름은 Your World 하이브 2025입니다. 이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온라인과 오프라인을 융합하는 초대형 팬 경험 이벤트입니다. 콘서트는 몰입, 공명, 확장 3단계의 콘서트 전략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첫 번째 파트 몰입에서는 새 브랜딩 Your World VCR과 오프닝 퍼포먼스로 관객을 몰입시킵니다. 두 번째 공명 파트에선 사연자 토크로 정서적 공명을, 응원봉 미션으로 능동적 공명을 이끌어내 현장의 일체감을 만듭니다. 마지막 확장 파트에선 에필로그 VCR로 다음 월드 투어를 예고하며 서사를 확장합니다. 또한 위버스 독점 VOD로 archiving하고 투어의 기대감을 높입니다. 콘서트의 공식 디자인 포스터와 setlist 디자인입니다. 그리고 이 콘서트 기획의 핵심은 바로 이 배치도에 있습니다. 저는 단순한 관람을 넘어 현장 공간을 연결, 경험, 참여라는 세 가지 키워드로 구분지었습니다. 이는 팬덤의 궁극적인 참여를 유도하여 하이브만의 새로운 오프라인 경험을 선사하는 Your World 콘서트가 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 4세대 전략 경험 파트입니다. 다섯 번째 핵심 아웃풋으로 아티스트의 personal branding을 강화할 new 유튜브 채널을 개선합니다. 신규 콘텐츠 전략 아티스트 픽입니다. 아티스트의 브랜딩과 아이템 스토리텔링을 결합해 5단계로 팬 유대감을 강화합니다. 첫 번째 컨셉, 찐 애정템과 브랜딩을 엮어 스토리텔링 IP를 구축합니다. 두 번째 핵심 전략, 단순 PPL 대신 진솔한 이야기로 정서적 유대를 강화합니다. 세 번째 적용, 아티스트 타겟과 전략에 맞춰 기획을 맞춤 적용합니다. 네 번째 전개, 오리지널, 쇼츠, 비하인드로 노출을 극대화합니다. 마지막으로 확장, 브랜딩 협업과 유튜브 쇼핑으로 수익과 진정성을 확보합니다. 채널의 성공을 위해선 영상 구성 개선이 필요합니다.
현재 3분 지점에서 시청 이탈이 52%나 발생합니다. 이를 막기 위해 영상 초반에 하이라이트를 배치해 흡입력을 키우고 쿠키 영상으로 흥미를 끝까지 유지하는 새 구성을 제안합니다. 이러한 기획 의도를 바탕으로 유사 작품 벤치마킹을 진행했습니다. 은채의 스타일기나 워크맨 같이 강력한 아이덴티티를 기반으로 성공한 채널들을 분석하여 아티스트 픽만의 차별점을 도출해야 합니다. 앞서 말한 제안 예시를 시각화한 원이스픽 채널의 디자인 asset입니다. 지금까지 제안드린 모든 내용을 포함한 전체 일정 timeline입니다. 이번 하이브 Your World 리브랜딩 제안은 3세대의 수동적 참여를 넘어 연결, 참여, 경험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4세대를 열어갑니다. 이는 팬덤과 연결되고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하이브의 새 비전입니다. 감사합니다.